치앙마이의 한적한 한 마을. 지난 이천십육 년 오월 이십칠일 저희는 태국 치앙마이에서 열렸던 한 학교의 졸업식을 다녀왔습니다. 작년 졸업식에서는 나란히 잘 정리된 졸업생들의 사진들이 있었고 후배들이 선배들을 위해 연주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리고 한 한인교회에서는 졸업 예배를 드리고 졸업생들의 간증을 듣고 그들의 앞날을 축복할 수 있었습니다. 또 예전에 졸업했던 선배들이 인터뷰를 통해 후배들에게 인상 깊은 졸업 축하와 격려를 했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동생들은 형, 형들 말 좀 제발 잘 듣고.
벌써 일 년이 지나 이번 졸업생들도 많은 추억이 담긴 치앙마이를 떠나려고 합니다. 그들이 치앙마이를 떠나기 전에 작은 위로와 격려가 될 수 있는 후배들의 축하와 응원을 준비했습니다. 함께 보시죠.
정현아 그리고 도영이 형 졸업해서 정말 축하하고 이제 대학 가서도 잘 지내고 운동도 쭉 열심히 하고 또 제일 중요한 건 날 까먹지 않고 하루하루 살아가길 바래. 정말 사랑하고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수정아 졸업 축하해. 어, 한국 가서도 항상 건강하게 대학, 대학생활 잘하고 신앙생활도 열심히 잘 하길 바래. 응원할게. 사랑해.
<clears throat> 언니 오빠들 졸업 축하해. 어, 언니 오빠들 떠나는 게 많이 아쉽다. <laughs> 언니 오빠들 빈자리가 많이 크게 느낄 거야. 또 언니, 언니 오빠들 한국 가서도 좋은 이렇게 사람들 만나서 좋은 대학교도 가서 좋은 삶을 살길 바랄게. 파이팅!
어, 수정이나 재현이 형, 도영이 형, 새빛이 누나 어, 졸업 축하하고 어, 나중에 대학교 생활 잘 보내고 언젠가 또 다시 만나자. 화이팅!
형, 누나 졸업 축하해.
어, 형 누나들 졸업 축하하고 내가 어, 가족하고 떨어져 살면서 형 누나들이 곁에서 많이 챙겨줘서 위로가 됐고 엄청 고마웠는데 떠난다니까 아쉽고 어, 대학교 가서도 잘하게 항상 응원할게. 안녕.
이제 졸업하는 학생들을 위한 특별 인터뷰를 준비했는데요. 이들이 가지고 있는 꿈이 앞으로 졸업할 후배들에게 도움이 되길 바라며 취재를 해보았습니다.
어색한 웃음 지었죠. 잘 될 거야. 그댈 향해
안녕하세요. 어, 구 년이라는 시간을 뒤로하고 이제 곧 있으면 에이피아이씨에서 졸업을 하게 될 김정현입니다.
음, 구 년을 살면서 형, 누나, 그리고 친구들이 졸업을 하는 걸 많이 봤는데 그때마다 느낀 게 나는 언제쯤 졸업할까? 그러고 나는 그래도 시간이 꽤 많이 남아있구나 이렇게 느꼈는데 막상 졸업이 코앞에 닥치니까 뭔가 굉장히 설레기도 하면서 떨리기도 하고 불확실한 미래가 기대가 되기도 하고 그래서 일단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좋으면서도 이렇게 많은 추억을 쌓은 치앙마이를 떠나려고 하니까 굉장히 아쉽습니다.
안녕하세요. 졸업생 이수정입니다. 졸업하는 게 설레고 기쁜데 막상 날이 다가오니까 많이 떨리기도 하고 걱정도 되고 두렵습니다.
안녕하세요. 졸업생 중 유일한 구십칠 년생 란나 국제학교에 다니고 있는 김도형입니다. 아, 솔직히 홀가분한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친구들과 헤어지는 게 좀 아쉽긴 한데 친구들이랑은 언제든지 연락할 수 있으니까요, 요즘은. 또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제 앞으로 펼쳐질 제 인생이 매우 기대됩니다.
안녕하세요. 이번에 그레이스 국제학교에서 졸업을 하게 된 박새빛이라고 합니다. 졸업하는 언니 오빠들 보면서 나는 언제 졸업하나, 졸업은 하긴 할까 했는데 실제로 이렇게 졸업을 앞두고 있으니까 현실 감각도 없고 믿어지지도 않고 얼떨떨한 것 같습니다.
학교를 다니면서 좋았던 점은 아무래도 다니는 학교가 국제학교다 보니까 한국에서는 경험하지 못했을 것들을 많이 경험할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좋은 사람들을 만나서 많은 추억을 쌓은 것 같아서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미성년자로서 엄마 아빠의 그늘 아래서 편하게 살았던 것 같은데 그 점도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먼저 좋은 친구들이랑 선생님을 만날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또 한국보다 더 편안한 환경에서 공부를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하나하나 다니면서 건전한 친구들을 많이 만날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 제가 술, 담배 이런 거 원래 좋아하지도 않는데 친구들이 딱히 부추기지 않으니까 제가 그런 길에 빠지지 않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또 선생님들도 굉장히 좋으신 분들이라 서로 친하게 지내고요. 그래서 어, 학교 다, 학교 다니면서 딱히 스트레스 받을 일 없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학교를 다니면서 좋은 친구들, 후배들, 선배, 언니, 오빠들 만나서 좋은 추억 쌓고 또 다양한 교내 활동으로 제 적성을 찾아갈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앞으로 꿈은 지금 당장은 없긴 하지만 빠른 시일 내에 찾게 된다면 내 자신은 최선을 다하고 있는 이제 주어진 환경 속에 최선을 다하고 이제 그러면서 이제 기도하면서 준비를 해 나갈 것 같습니다.
어, 아직 명확한 꿈은 없어서 입시를 준비하고 대학을 다니면서 명확한 꿈을 차차 찾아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그 꿈을 찾게 된다면 그 일과 관련된 분야에서 도전을 하면서 이룰 수 있도록 노력할 예정입니다.
제 꿈은 관광학과 굉장히 관련이 돼 있어요. 그때 관광에 대해서 관심이 좀 많아졌고, 제가 관광이 제가 단순히 생각하던 것보다 단순하지 않고 이렇게 다양한 요소로 이루어졌구나라는 것을 깨달았어요. 그래서 저는 한국에 가서 관광학이나 아니면 그것에 관련된 과목들을 전공하고 관광산업에서 한번 일해보고 싶습니다.
아직 구체적인 꿈은 없지만 대학에 가면 국제관계나 법을 전공하면서 제 적성에 잘 맞는 직업을 찾고 싶습니다. 그렇게 하려면 열심히 <laughs> 해야겠죠.
다음 작년 졸업생 두 명이 올해 졸업하는 학생들을 위해 준비한 격려와 응원의 메시지를 전하겠습니다. 이번에 졸업하는 정연아, 도영아, 수정아, 세비차 너무너무 축하해. 직접 가서 축하는 못해줘도 한국에서라도 너네들을 생각하면서 응원 메시지를 보내. 지금까지 열심히 살아온 너희들 너무나 수고했어. 이제 너희들이 거쳐온 모든 세월, 모든 힘들었던 과정과 그 사이사이에 아름답게 맺혀진 추억들을 모두 되돌아보면서 너희 인생의 다음 단계를 들어가면 좋겠어. 대학 와보니까 고등학교랑 너무나도 다르더라고. 공부도 물론 더 힘들지만 대학 들어가서부터는 스스로 자신의 삶을 꾸려가야 해서 그런 것 같아. 나도 이제 대학 다닌 지 일 년밖에 안 됐지만 한 가지는 진심을 다해 장담할 수 있어. 하나님은 너희들과 매 순간 함께 하실 것을. 그래서 염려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지금 당장 어느 길로 갈지 모른다 해도 하나님은 너희들 한 명 한 명이 들어갈 자리를 오래전부터 준비해 오셨어. 그럼 너희들의 할 일은 기도와 최선을 다하는 것뿐이야. 힘든 일도 있겠지만 그때 되면 하나님은 그것을 극복하고 이겨나갈 방법을 주실 분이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는 너희들을 혼자 놔두려고 여기까지 데려오실 분은 아니거든. 사랑해 얘들아.
도영아, 어, 정말 졸업 축하하고 비록 어, 많이 못 만나고 많이 친해지를 못할 것 같은데 그래도 어, 만날 때마다 너무 밝아서 너무 좋았고 어, 대학 가서도 어, 한국 가서도 정말 잘 지내고 주님 안에서 더 성장하면서 더 좋은 모습으로 어, 더 잘하길 바래. 열공하고 늘 응원하고 있을게. 화이팅! 바이! 졸업 축하해!
이상 이유라 학생과 김현준 학생의 격려와 응원의 메시지였습니다. 이들도 남은 대학 생활을 열심히 할 수 있도록 저희가 멀리서 응원하겠습니다.
남아있게 될 친구들, 후배들아, 너희, 너희들에게 주어진 시간이 절대로 많은 시간이 아닌데 너희들도 알 거야. 일, 이 년 정도 금방 가는 거. 그러니까 후회할 만하게 이렇게 시간을 허비하지 말고 조금의 시간을 유용하게 사용했으면 좋겠어. 근데 그렇다고 너무 또 공부만 하지도 말고, 어? 너무 놀지도 말고, 그러니까 적당히 하는 게 좋은 것 같아. 내가 학년만 높지 하는 행동이나 생각하는 거는 아마 비슷했는데 그래도 잘 따라줘서 고맙고 한국에 오면은 한번 보자.
어, 후배들 막막할 텐데 힘냈으면 좋겠어. 화이팅! <laughs>
최선을 다해서 미래를 위해 준비하고 또 현재를 즐기면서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어, 지금이 제일 좋을 때잖아요. 많이 놀고 열심히 공부해서 후회 없는 십 대, 또 흔하지 않는 태국에서 생활을 잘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선배임에도 불구하고 제가 여러분들께 좋은 본보기가 되지 못해서 굉장히 죄송하다는 말씀 먼저 드리고 싶네요. 제가 떠나도 여러분들이 제 빈자리를 잘 채워주실 거라 믿습니다. 그리고 제가 해드리고 싶은 말은 일단 큐티 자주 하시고 기도도 자주 하세요. 그래야지 좀 더 제가 크리스찬에 가까운 삶을 살고 제가 한국에 가서도 이렇게 하나님 말씀 잊지 않고 잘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그렇게 하시길 바라고 저처럼 욕하는 습관이나 뭐 다른 나쁜 습관 있으면 고치시길 바랍니다. 그래야지 제 자신이 이렇게 좀 더 크리스찬이다 이런 것을 많이 느낄 수 있을 거예요. 그동안 너무 제 부족한 선배였지만 잘 따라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다음에는 조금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졸업생들의 앞날을 축복하며 작은 초콜릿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졸업생들이 앞으로 걸어갈 길들이 평탄하도록 이 선물과 격려로 응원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언니 오빠들의 빈자리가 많이 <laughs> 클 거야. 이거 너무 연기하는 것 같아. 다 다시만.
안녕하세요. 저, 잠깐만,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 잠깐만. 안녕하세요. 졸업생 이수정입니다.
예, 치앙마이에서 구 년을 살면서 형, 누나, 친구들이 졸업하는 거를 매년은 아니겠지만 이렇게 항상 많이 보았는데, 아, 이것도 이상한데? 아, 다시 이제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오케이 오케이.